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7 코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C7이라는 코드는요, 4개의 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C라는 코드에다 7 음을 하나 추가를 해주는 겁니다. C라는 코드는 여러분이 공부를 하셨으면 잘 아시겠죠? 도, 미, 솔입니다. 그러면 7 코드는 어떤 음을 여기서 추가해야 되느냐? 기본 음에서요. 기본 음에서 한음 낮은 음을 추가해 주는 거예요. 기본음은 도죠. 그럼 도에서 한음 낮은 음은 C, C 플랫. 그래서 C 플랫 음이 한음 낮은 음이 되죠. 그래서 C 플랫, 도, 미, 솔 이렇게 네 개의 음이 7 음을 구성하게 됩니다. 예, C 플랫부터 시작하셔도 좋지만요. 이제 처음에 연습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항상 기본음부터 시작하면 좋습니다. 그래서 도, 미, 솔. 아까 여기 C 플랫 음을 한 옥타브 올리면은 이렇게 되죠. 그래서 도, 미, 솔, C 플랫. 이게 7 코드가 됩니다. 네, 마이너 코드도 마찬가지입니다. 마이너 코드까지 같이 설명을 드린다면 C 마이너 7이다. 그러면은 C 마이너는 잘 아시듯이 도, 미 플랫, 솔이죠. 여기서 기본음에서 한음 낮은 음, 요 C 플랫을 한 옥타브 올리셔가지고 요 음까지 추가를 해주시면 되죠. 그래서 도, 미 플랫, 미, C 플랫 이렇게 네 개의 음이 7 코드를 구성하게 되죠. 자, 그러면은 몇 개 더 해보시죠. G7은 어떻게 됩니까? 먼저 G 코드부터 잡으셔야 되겠죠. G의 기본음은 솔이죠. 솔, 시, 레, 요 음이 G라는 코드를 구성하죠. 그러면 G7, 7을 하나 추가하라 그랬죠. 그럼 G에서 한음 낮은 음은 파가 됩니다. 그걸 한 옥타브 올리십시오. 그래서 솔, 시, 레, 파 이렇게 네 개의 음이 G7을 구성하게 되는 것이죠. 여러분이 한번 다 해보셔야 됩니다. C, C# 또는 D 플랫이죠. 그 다음에 D, D# 또는 E 플랫, E, F, F# 또는 G 플랫, 그 다음에 G, 그 다음에 G# 또는 A 플랫, A, A# 또는 B 플랫, B, C. 이 모든 코드의 7 코드를 다 한번 연주를 해보셔야 되죠. F 마이너 7 코드를 한번 해볼까요? F는 기본음이 뭡니까? 네, 그렇죠. 파죠. 파. 파에서 세 계단, 네 계단을 올리게, 연주를 누르게 되면은 파, 라 플랫, 도 이렇게 F 마이너 코드죠. 그럼 기본음에서 이 마이너 7인 F 마이너 7은 F라는 기본음에서 한음 낮은 미 플랫음을 추가해주면 되죠. 그래서 F, 파, 솔 샵 또는 라 플랫, 그리고 도, 그다음에 미 플랫음을 추가해주면 F 마이너 6가 되는 겁니다. 자, 쉽죠? 이제부터 이해는 아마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. 하지만 각 음계별로 요 7 코드의 구성음을 다 알아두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부지런히 외워놓으시기 바랍니다.